저는 잠을 많이 자도 아침에 일어날 때 항상 피곤하더라고요. 이게 직장 생활 때문에 피로감이 쌓여서 그런 줄 알고 휴가를 내면서까지 쉬어봤는데 전혀 호전이 없었어요. 원인을 모르는 피로이기 때문에 일반 병원에서 호전이 되지 않아 인터넷을 열심히 찾아 자양한방병원의 면역케어 클리닉을 알게 됐어요. 저는 피로는 며칠 쉬면 괜찮아지는 줄 알았었는데 만성피로는 원인이 따로 있더라고요. 원장님께서 진료를 보실 때 만성피로가 나타나는 원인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이해하기 쉬웠어요.
정확하게 원인을 모르는 만성피로로 힘든 생활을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만성피로는 단순히 피로가 쌓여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인체 곳곳에서 우리가 잘 모르는 에너지 누수가 발생하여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 곳곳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누수를 막는다면 만성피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에너지 누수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근골격계의 불균형인데요. 저희가 흔히 이제 부정렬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다리 길이가 많이 차이가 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다리뼈가 외회전 혹은 내회전 이런 여러 가지 방향으로 좀 틀어져 있기 때문에 다리 길이가 달라지게 되고, 다리 길이가 달라지게 되면 이 기둥이 달라지기 때문에 위에 서 있는 지붕, 우리 골반의 좌우 높낮이 편차 혹은 앞뒤 편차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귀에 올라와 있는 척추도 지반이 반듯하지 않기 때문에 휘게 되고, 휘게 되면은 그걸 바로 잡기 위해서 상부에서 또 다시 한번 휘게 되고, 목까지 같이 휘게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리 길이와 골반과 척추와 경추, 어깨 높낮이까지 모두가 이게 오래 만성적으로 간다면 턱관절까지 틀어지는 종합적인 불균형을 저희가 부정렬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무엇이냐면 통증이나 이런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의 누수가 생기게 됩니다. 마치 건축과 비슷한데요. 옛날 고대 시대에 아치문을 보면은 이렇게 둥그런 모양이 가장 부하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만약에 직육면체 사각으로 돼 있다고 하면은 많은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금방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반듯하게 서 있고 측면으로 봤을 때는 S라인 혹은 경추 목뼈를 봤을 때는 역시자가 돼야지 스프링처럼, 스프링이 마치 S라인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유가 많은 무게를 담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것이 일자목, 일자 허리 혹은 좌우 불균형의 편차가 있으면 많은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쉽게 그 사이에 완충하는 디스크가 터지거나 혹은 여러 가지 근육과 인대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게 미약하게 틀어진 분들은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있기만 해도 허리가 아프거나 목이 아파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에너지 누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을 맞게 해주기만 해도 만성 피로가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쪽으로 인해서 힘을 주지 않아도 되고 쓸데없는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원인은 장과 간의 해독 문제입니다. 우리 장이 나빠지면 장의 이제 점막들이 느슨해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 저희가 장누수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장 점막이 늘어지게 되고 사이가 이제 느슨하게 지면 그 안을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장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이제 유익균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균들을 유해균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이 유익균과 유해균은 그 인종이나 사람에 따라 그게 종류가 좀 다릅니다만, 그런 유해균들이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음식물과 같이 여과되지 않은 상태로 혈액 속으로 침투를 하게 됩니다. 느슨해진 점막을 통해서요, 여러 가지 독소들을 발생시키게 되고요, 여러 가지 염증도 일으키게 되고 더불어서 알러지 반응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장누수증후군으로 인해서 관절들이 아프다든지 두통이 생긴다든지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지 더불어서 같이 그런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유해균들이나 여러 가지 독소들을 해독을 해야 되는 간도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 누수가 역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한 근골격의 문제, 불균형의 문제, 장과 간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지만 저희가 종합적으로 에너지 누수를 막게 되어서 만성 피로를 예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희 자양한방병원에서는 여러 가지 혈액검사나 기능의학 검사들을 통해서 에너지 누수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체에 에너지 누수가 발생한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제가 간과 장이 좋지 않아 만성피로가 생긴다는 걸 알았어요. 자양한방병원의 면역케어 클리닉을 통해서 만성피로의 원인을 제거하니 아침에 일어날 때 전혀 피곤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 몸이 가볍고 상쾌하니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더라고요. 많은 직장인들이 만성피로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경험한 것과 같은 만성피로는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만약 하루하루가 너무 힘드시다면 저처럼 자양한방병원의 면역케어 클리닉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자양한방병원에서 에너지 누수 문제를 해결하셔서 만성 피로 없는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